이 집으로 들어가 보면요, 이쪽에 차고가 있고요.
스티브코딩.
이 안에 차가 한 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가 실제로 움직이지는 않죠. 하지만 코드 작성기를 이용해서요, 이 도로에서 저기까지 한번 이동하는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원리냐면요, 저 자동차를 복사해서 이동시킬 위치에 붙여 넣은 다음, 그리고 지우고 붙여넣고를 반복하면서 마치 움직이는 듯한 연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채팅 명령어 일로 약속하고요, 변수 하나를 추가합시다. 자, 넘버 일입니다. 이 넘버는 무엇을 의미하게 되냐면요, 이동하는 거리가 될 거예요. 변수를 하나 만듭시다. 출발 위치. 출발 위치는 절대좌표로 고정을 시킬게요. 플레이어에서 플레이어 절대좌표. 코드를 실행할 때 플레이어의 절대좌표 위치가 출발하는 위치가 되게 됩니다. 블록에서 블록 복사를 가져옵니다. 복사할 것은 우리가 만든 자동차가 되겠죠. 그래서 그 위치를 월드 좌표로 지정을 해줄 겁니다. 시작과 끝을요. 자, 이 좌표는 어디냐? 이건 직접 확인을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만든 이 자동차, 아, 여기가 시작점 되겠죠. 음, 이십육, 육, 백오. 반대쪽으로 가서, 예, 끝입니다. 예, 삼십칠, 백십일. 자, 이런 식으로 시작과 끝 좌표를 정해 주세요. 그대로 적습니다. 이렇게 좌표값을 입력을 했습니다. 자, 이건 정확하게 입력해야 됩니다. 아니면 엉뚱한 게 복사되기 때문에 주의를 해줘야 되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붙여 넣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붙여 넣는 위치는요, 바뀝니다. 이동해야 되니까요. 그것도 반복을 하면서. 그래서 반복해서 인덱스가 바뀌면서 반복하는 거 가져와서 넣어줍니다. 사까지 반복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우리는 넘버 일로 정해줬죠. 그래서 변수에서 넘버 일을 넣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영부터 넘버 일까지 바뀌는데 그 값이 바로 인덱스입니다. 자, 이게 목적지에 들어가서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목적지가 사실 우리는 이미 변수로 정했죠. 출발 위치입니다. 그래서 위치에서 좌표 더하기를 가져와서 변수의 출발 위치에서 이동하는 쪽으로 인덱스를 더해줘야 됩니다. 자, 왜 선생님 Z죠? X와 Y는 왜 안 되나요? 자, Y는 이제 위로 이동하게 되겠죠. 자, 그건 좀 이상할 것 같고요. X 방향이 왜 안 되냐? 자, 선생님이 만든 이 차량은요, Z 방향 쪽으로 앞, 뒤가 있어요. 만약에 X로 놓으면 이게 옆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저는 Z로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복사가 되고요. 한 가지 더 남았습니다. 이대로 두면 자동차에 잔상이 남아요. 그렇겠죠? 붙여넣기만 계속 한 칸 이동하면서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전에 자동차의 모습은 지워줘야 됩니다. 블록에서 블록 채우기를 가져오고요. 공기 블록 지우는 거니까요. 자, 시작 위치는 목적지의 좌표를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오고요. 역시 복사해서 끝에다가도 넣는데 자동차의 크기만큼 좌표가 커져야 되겠죠? 자, 그래서 삼. 자, 너비입니다. 그리고 높이 삼. 그리고 여기도 더 커져야 되는데, 어, 여기는 인덱스가 이미 들어있죠? 그래서 계산해서 더하기를 가져와서 길이만큼 오를 더해주도록 합니다. 자, 한 가지 남았어요. 근데 자, 이게 너무 빨리 동작이 수행이 되면요, 차가 너무 빨리 이동해 버리기 때문에 반복해서 일시중지를 한 영 점 오 초 됐습니다. 게임으로 돌아가 실행해 보죠. 자, 좌표를 잘 보면은 지금 지좌표가, 어, 이쪽은 작아지는 방향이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실행하는 게 지좌표가 커지는 방향이니까 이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플레이어 위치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여기로 이동을 했고요. 엔터 치고 채팅 명령어 일이고요. 이동할 거리 삼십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 영 점 오 초마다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코드 작성기를 다시 연다면 이 자동차는 그대로 멈춰 버리겠죠. 경우에 따라서는 없어져 있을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원본 자동차는 어떻게 돼 있냐? 그대로 있습니다. 왜냐면 얘를 복사하고 있는 거니까요. 네, 다 이동했네요. 다 이동하고 나면 없어져요. 왜냐면 마지막 코드가 지우는 거니까요. 자, 내가 만약에 반대 위치로 이동하고 싶다면요, 이 인덱스를 부호를 바꿔주면 됩니다. 빼기가 붙어야 되겠죠? 그때는 계산해서 곱하기 여기다가 빼기 일 붙여주면 되겠죠. 자, 이러면 반대 방향으로 가요. 자, 그럼 얘랑 얘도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얘는 떼고요. 얘를 복사해서 넣어주고 복사해서 넣어줍니다. 자, 이러면은, 어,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어요. 네, 오늘은 건축물의 이동, 차가 이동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